네, 오늘 여행 십이 일차고 오늘 해파랑길을 걷는 게 아니고 경주 역사 투어를 하는 날입니다. 뭐 여러 군데를 가는 건 아니고 각각 한 곳씩 가는 건데, 저는 비가 와서 불국사 가려고 했으면 토함산으로 가지 않고 여기 천마총으로 왔습니다. 천마총에 같이 온 우리 정재원, 김시현 두 친구와 함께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알고 있는 천마총은 그 출토된 말 안장에 천마 그림이 있어서 어, 천마총이라고 이름을 지었다는데, 그게 이제 신라의 기병부대가 생긴 걸 확인할 수 있다고 했는데, 제가 그렇게 배웠는데 실제로 들어가서 어, 안내문에 어, 천마총의 뜻이 그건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보다는 이제 두 사람이 확인하는 걸로. 두 사람 화이팅!